예. 전하. 전하, 하트 부탁드리옵니다. 하트 이쪽도요. 자, 볼하트도 부탁드려요. 오, 새로운 거, 전하. 오. 전하, 호랑이 띄우니 응 하나 부탁드려요. 응.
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. 준호 씨, 마지막으로 우리 집으로 가요. 안무 한 번만 미션.
네, 갑시다.
예. 네, 감사합니다. 그랬습니다.
다 빼주세요.
우리 전하께서 낚입니다.
전하, 여기 위로 올라와 주시죠.
여기요?
예.
여기?
예. 전하. 전하, 하트 부탁드리옵니다. 하트 이쪽도요. 자, 볼하트도 부탁드려요.
새로운 거 보여주세요. 새로운 거.
오, 새로운 거, 전하. 오. 전하, 호랑이 띄우니 응 하나 부탁드려요. 응.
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. 준호 씨, 마지막으로 우리 집으로 가요. 안무 한 번만 미션.
네, 갑시다.
예. 네, 감사합니다.